결국 모두 떠나는군요.
밥만 축내다가 가는군. 멍청한 놈들.
듣자니 유대가 교모를 공격해 교모가 죽었다더군요.
그럴 줄 알았어. 다들 자기 욕심만 채우려던 놈들이야.
맞습니다. 다 속이 검은 놈들이지요. 대대로 명성을 쌓아온 우리 원씨들 말이 진정한 영웅이랄 수가 있습니다.
<laughs> 그래도 아우가 곁에 있어주니 든든하고. 우리 가서 술을 마시며 앞으로의 일을 논해보세.
아, 아 술이요? 아, 형님, 그 저는 그게 조금...
왜? 무슨 할 말이 있는가?
아,
원술님, 떠날 준비를 마쳤습니다.
그, 그래, 곧 가마. <laughs> 아, 형님, 저도 이만 떠나야겠습니다. 형님과 진짜 큰일을 도모하고 싶기는 한데 워낙 오래 영지를 비워놔서 앞으로의 일은 다음 기회에 상의하시지요. <laughs> 아무튼 그럼 전 이만.
원술 저놈이! 동탁이 낙양을 불태우고 장안으로 천도하자 제후들은 자신의 이익을 쫓아 하나둘씩 떠났고 결국 반동탁연합은 산산이 깨지고 말았다.